삼십구 번입니다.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양수. 어, 신이시여. 양수. 야, 이거 뭐 다, 다 곱하래요. 그래. 오케이, 알겠어. 양수. 그러면 이렇게 한다면 알파, 베타, 감마는 무조건 양수이다 라고 돼 있나 봐요. How. 근데 만약에 이래 되면은 그러게 무조건 양수가 될 수 있나? 생각 한번 해보자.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. 근데 나도 모르겠다. 일단 해보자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에서 되는데 보시면은 결, 결론을 부정하여라고 돼 있네? 어? 결론을 부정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? 저거이면은 저거이다 했는데 결론을 부정하여서 알파, 베타, 감마 중에서 어, 하나 이상이
선생님, 이게 귀를 빼본가요?
어, 영 이하예요. 그래서 일반성을 흐트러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알파, 베타, 감마를 놓고요. 그러면 봐봐. 야, 이제 이렇게 됐거든? 지금 이제 내가 결론을 부정했으니까 분명히 이렇게 되는 이야기가 되는 게 맞을 거야. 그러면은 약간 이런 얘기하고 싶은 거야. 케이스가 딱 세 개 있어. 무조건 봐봐. 하나 이상의 값이 영 이하라고 했잖아. 여기에 영이 들어갈래? 영이 들어갈래? 영이 들어갈래? 이 케이스 세 가지인 것 같아, 지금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인 것 같아요, 지금. 맞니? 그래서 첫 번째부터 이야기해보자. 자, 가는 뭐겠니? 당연히 싹 다 영이겠죠? 맞니?
네,
아마 그거 아닐까 싶은데? 어.
맞아요.
어, 그래서 첫 번째 가조건은 이걸 겁니다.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야기 보면은 어, 뭔가 세 개를 곱한 거죠. 이거는 뭐야? 두 개가 영인 영, 아, 두 개가 양수인 경우일 거예요. 나 케이스는 아무리 봐도 이거 같은데? 이걸 것 같아요. 세 개를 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거. 이렇게 되시겠어요?
네.
나 조건을 원하는, 원하는 거 아마 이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러면 다 조건이 이거겠지?
네.
이렇게 되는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나는 답 이 번 찍고 넘어갈래요.
저도요. 근데 왜 다는 이해가 왜 안 돼요?